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신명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책임지는 건강체조 강사 조혜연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건강체조 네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어르신들 댁에서 열심히 잘 따라하실 거라고 믿으면서 준비 운동부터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발 벌리시고 목 운동부터 진행할게요. 오른쪽, 반대 왼쪽. 자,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자, 서클 천천히 두 바퀴 돌릴게요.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잘하셨어요. 자, 어깨 운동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손 허리 하시고 천천히 허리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발 모아서 무릎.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자, 손목과 발목을 동시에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털고. 자, 반대. 하나, 둘, 셋, 넷. 털고. 자, 숨 들이마시고 내뱉고 한 번 더 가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고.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배워보실 본 운동은요, 하체 근력을 강화시키고 그리고 몸의 균형 감각을 키워줄 수 있는 운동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는 작품 배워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일 번 동작하고 똑같아요. 자, 팔을 벌리시면서 다리도 벌리고, 자, 팔꿈치 모으시면서 다리도 모아주고, 자, 반대로도 똑같이. 자, 우리 이 동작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양손을 옆으로 벌리시면서 사이드 런지.
조금 유지하셨다가 제자리 오시면 돼요. 자, 오른쪽 끝났어요. 왼쪽 방, 방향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 동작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바로 연결해서 이 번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동작은 몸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밸런스 운동이에요. 손 허리 하시고, 자, 왼쪽 다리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오른쪽을 무릎을 구부려 올리셔서 약간 유지하시고, 그 다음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앞에 찍고 옆에 찍고 뒤에 찍고 제자리. 같은 방법으로 반대발도 똑같이 갑니다. 오른발에 무게중심을 두시고 무릎 들어 올려서 유지하신 후에 앞에 찍고 옆에 찍고 뒤에 찍은 후에 제자리. 자, 이 번 동작까지 배워보셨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삼 번 동작 배워보도록 할게요. 런지 동작인데요. 오른발 앞으로 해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앞에 나와 있는 다리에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이에요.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이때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주먹을 하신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릴 때 팔꿈치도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자, 네 번 하실 거예요. 셋, 네 번 하신 후에 제자리. 자, 반대발도 똑같이 갈게요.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접고 펴고. 한 번 더. 접고 펴면서 제자리. 자, 마지막 사 번 동작. 사이드 런지. 자, 그런데 오른쪽으로 도실 거예요. 그래서 런지 동작을 하실 건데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어, 발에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을 반복해서 해주실 겁니다. 자, 손은 노젓기 동작을 하실 거예요. 양손을 아래에서부터 위로 당겨 오시고. 자, 이거 역시 네 번. 둘, 셋, 네 번. 자, 반대쪽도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네 가지 모든 동작 배워보셨는데 조금 어, 어렵다고 느껴지는 동작도 있고 또 조금 쉽다고 느껴지는 동작도 있으실 건데요. 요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어렵다 하시는 동작들은 어, 잠시 버튼을 누르셔서 중지를 시킨 후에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든 동작 다 배워봤습니다. 아, 신나는 음악과 함께 지금 배운 동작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준비되셨죠? 활기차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 번 시작! 오른쪽, 왼쪽, 사이드 런지, 반대. 자, 밸런스 운동. 앞에, 옆에, 뒤에, 반대. 자, 런지, 접고, 펴고, 접고, 펴고, 접고, 펴고, 반대. 자, 사 번 노잡기 시작! 반대. 헤이! 자, 호흡 조절하시고요. 자, 이 절도 똑같이 갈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시작! 사이드 런지. 반대. 사이드 런지. 자, 밸런스 운동. 앞에, 옆, 뒤, 제자리, 반대. 자, 런지, 하이! 반대. 자, 노잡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 자, 제자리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염없이 바라보니
앞으로.
즐거운 시절아.
자, 숨고르기 갈게요. 자, 숨 들이마시고 후. 자, 한 번 더 천천히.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열심히 잘 따라서 하셨죠? 꾸준하게 운동하셔서 몸의 건강, 마음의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에 환절기여서 어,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도 굉장히 어, 크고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어, 한 주 동안도 웃으면서 즐겁게 생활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프로그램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수고하셨습니다.